You were tall, I looked up. From where I sat, wished I would've dressed up. Your first line, won't forget. So
짬이의 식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간소하고 심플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고 있는 간소미라고 합니다. 지난번에 윤짬이 언니가 불러주셔서 패션 영상에 제가 꾸안꾸 대표로 출연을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저의 이 메이크업을 많이 궁금해해주셔서 이렇게 다시 나오게 되었어요. 후후후, 반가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은 바로 우리 짜식분들의 요청이 폭발했던 꾸안꾸 ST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난번 패션아울 영상에서 꾸안꾸의 대표주자로 등장했었던 간소하고 꾸밈없는 심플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시는 이분. 사실 이 간소미 메이크업이 꾸안꾸 스타일이라고는 하지만 생각보다 할 건 다 했었던 그런 메이크업인데 뭔가 스타일 자체가 순둥해 보이고 착해 보이고 소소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하는 거에 비해서 굉장히 꾸안꾸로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이거든요. 아, 여러분 생각해봐. 윤짬이에서 간소미 되려면 그 정도는 해줘야 돼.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요청이 상당히 많았던 만큼 간소미의 꾸안꾸 스타일 메이크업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와, 따라와, 아, 왜 안 와? 오늘도 또 감사하게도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이벤트와 함께 PPL 들어와 있는데요. 올해로 10주년을 맞이한 구달! 빵! 드롭 드롭 드롭! <laughs> 트렌디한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드롭 드롭 드롭이랑 함께 콜라보로 이렇게 예쁜 패턴의 패키지 그리고 한정판 굿즈까지 증정하는 기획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다시피 저 윤짬이의 찐 애정템인 청귤 라인과 피부 진정에 큰 도움 받았었던 어성초 라인이 포함된 10주년 thank you edition 라인업은 첫 번째 박스 청귤 비타C 잡티 세럼 플러스 70ml thank you edition, 두 번째 박스 청귤 비타C 토너 패드 100매 thank you edition, 세 번째 박스 맑은 어성초 진정 수분크림 100ml thank you edition, 네 번째 박스 맑은 어성초 진정 에디션 300ml thank you edition. 와! 엥? 양말! 상큼하고 이쁜데? 예쁘게 잘 신을게요. 그리고 이 little bag 예쁘게 들고 다닐게요. Thank you! 짠! 이야! 짠! 엄청 커졌죠? 대박인데! 이렇게 좋은 구성의 thank you edition 10주년 기념으로 올리브영에서 파격 세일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달에서 짬이의 식구분들을 위한 이벤트 준비해 주셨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세한 참여 방법은 영상 아래 설명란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Thank you!
먼저 여러분께서 간소미에게 굉장히 궁금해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가발하고 렌즈인데요. 가발은 핑크에이지 수제 통가발 레인펌 롱웨이브 다크 브라운 컬러라고 하고요. 가격은 16만 5천원. 저의 가위손으로 살려낸 그런 가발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렌즈는 렌시스 베티 베이지인데요. 얘는 눈동자 색깔을 좀 맑고 투명하게 자연스럽게 살짝 밝게 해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서클 라인이 있는데 그래픽 직경이 13mm라서 그렇게 과하거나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으로 좀 더 동그랗고 맑고 투명한 그런 눈매를 연출해주기 때문에 정말 꾸안꾸에 잘 어울리는 렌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원래 제 눈이고 이게 렌즈. 꾸안꾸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렌즈죠, 여러분. 꾸안꾸. 자, 그리고 파운데이션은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워 패브릭 3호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간소미라는 캐릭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아무래도 좀 이 건강미보다는 뽀얗고 말랑말랑하고 찹쌀떡 같은 그런 느낌을 연출하고 싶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파운데이션도 좀 뽀얗고 맑은 느낌이 드는 그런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거거든요. 그러면서도 보송한 마무리감에 여기까지만 보면 또 굉장히 하얘 보일 수 있는데 다 발라놓고 보면 굉장히 뽀얗고 예쁩니다, 여러분. 화장이 끝나고 봐야 돼요, 이건. 좀 슥슥 펴발랐는데도 잘 발렸다. 대박! 눈썹은 약간 밝은 톤으로 그려주는 게 좀 부드러운 인상을 줄 수 있거든요. 베네피트 Precisely My Brow Pencil 3호입니다. 눈썹은 좀 아치를 꺾지 않는 게 목표거든요. 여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동그란 인상을 주는 게 저의 오늘 목표거든요. 그리고 눈썹 앞머리를 그릴 때는 뒤쪽에서 앞쪽으로 치면 여기가 진해지고 여기가 상대적으로 밝게 될 거 아니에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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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저는 요렇게 쳐주는 걸 좋아합니다. 일자 눈썹 오랜만인데. 그리고 눈썹이 너무 얇으면은 살짝 날카로워 보일 수 있어서 조금 도톰하게 그려줄게요. 이런 느낌? 아이섀도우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07 밀크 라떼. 색 구성이 데일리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부담 없는 색조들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꾸안꾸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팔레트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눈두덩이 톤도 한번 정리해주고 음영으로 깔아주고 가는 건데요. 눈 모양을 동그랗고 좀 처져 보이게 살짝 올라가 있는 눈꼬리를 내려주는 게 오늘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아이섀도우를 바를 때도 평소 같으면 이렇게 바르잖아요. 오늘은 이렇게 바를 거야. 요 컬러 언더를 깔아줄 때도 이 모양을 따라간다기보다는 이 아래쪽을 넓혀주는 느낌으로 그림자를 좀 아래로 처지게 발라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제일 진한 컬러를 사용해서 눈꼬리 쪽을 발라줄 건데요. 얘가 막상 발라도 여러분 그렇게까지 과하게 진하지 않아요. 이 눈 앞쪽도 조금 음영을 줘서 좀 더 동그랗게 넓어 보이는 느낌으로 호이호이 호이호이. 근데 여기다가 이제 봄이잖아요, 여러분. 봄이니까 좀 상큼한 오렌지 컬러감을 더해주고 싶어서 이 컬러를 눈동자 중앙에 얹어주고 갈게요. 그치만 절대 과하게 바르지는 않을 겁니다. 요런 느낌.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간소미의 눈매를 더 동그랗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쌍테를 동그랗게 붙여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쌍테는 제 눈에서는 이거밖에 못 써서 저는 이거를 쓰는데 아던샵 레이스 쌍테거든요. 제 눈에서는 얇은 쌍테는 그냥 뱉어버려요. 그래서 이 두꺼운 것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쌍테 픽서 칙칙 가이드라인 잡아요. 오늘 쌍테 역대급이다. 좋아 좋아. 겁내죠 큰! 아이라인은 요새 저의 daily템이죠. 릴리바이레드 99 서바이벌 펜 라이너 02 매트 브라운 컬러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눈동자 중앙에서 눈동자 끝부분 있잖아요. 여기부터 스타트를 끊어주겠습니다. 약간 요렇게. <laughs> 억울하지 않아요, 여러분. 전 지금 억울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화장은 완성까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그릴 때 이 라인을 좀 살짝 떼고 그려줘야 눈이 꽉 막힌 거를 좀 이렇게 넓게 트이면서 눈꼬리를 처지게 그려줄 수가 있거든요. 여기가 요만큼 떠있는 느낌이랄까? 지금 아이라인을 동그랗게 아래로 내려가게 그렸잖아요. 그럼 이제부터는 under를 또 여기랑 연결해주는 게 중요해요. 요거 제가 under용으로다가 재구매한 제품입니다. 에스쁘아 노머징 브러쉬 라이너 무디 브라운. 얘가 이렇게 딱딱한 선으로 남아있지 않게 얘를 가지고 라인을 풀어줄게요. 이대로 있으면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안 난단 말이야. 동그랗게. 가루 날림 오지고요, 지리고요. 이래서 이따가 컨실러로 피부를 한 번 더 정돈을 하고 가긴 해야 돼. 그리고 요 눈 앞쪽 애교살 있잖아요. 요걸 밝혀줄 때는 요걸로 한번 깔아주고 가니까 굉장히 밝아지더라고요. 요거 요즘 제 영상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제품이지요. 와, 이거 봐요, 여러분. 비교도 안 되게 밝아졌죠? 그리고 비장의 다크호스 애교살 라이너. 요대로 올라갈 게 아니라 요렇게 넓게 그려줄 거예요. 애교살 it up. 근데 저는 완전 애교살이 없는 눈은 아니라 가지고 간소미의 그렁그렁한 눈가에 그렁그렁한 반짝이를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애교살 반짝이는 요 제일 밝은 컬러를 톡톡 얹어주고 갈게요. 오늘은 과하게 하지 않을 거야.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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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우리 간소미 씨 한 듯 안 한 듯 안 하는 것 같지만 안 하는 거 없어요, 여러분. 다 합니다. 요 눈두덩이에다가는 살짝 피치가 도는 듯한 느낌의 반짝이를 살짝만 얹어줄게요. 오늘 과한 거 no no해. 이 정도. 이 간소미 메이크업은 꾸안꾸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인조 속눈썹을 사용하기보다는 원래 본인이 가지고 있는 속눈썹을 좀 예쁘게 살려줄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단계보다도 이 뷰러를 굉장히 꼼꼼히 해줄 거예요. 요렇게 뷰러로 찝어도 요 앞쪽 구석이랑 요 뒤쪽 구석은 잘 찝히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뷰러를 뒤집어서 이렇게 찝어주면 요 구석에 있는 속눈썹까지 바짝 찝을 수가 있거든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미리 달궈놨던 이 뷰러 고데기를 가지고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찝어줄 거예요. 이렇게 찝어놓으면 속눈썹이 하루 종일 바짝 서 있더라고요. 아, 여러분 봐봐, 봐봐, 봐봐. 대박이죠? 마스카라 바르고 갈 건데요. 제가 최근에 인스타 추천 피드에서 보고 구매한 제품입니다. 뮤드 인스파이어 컬링 마스카라 블랙. 이렇게 얇은 솔이 들어있는데 화이버라서 속눈썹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장해주더라고요. 어디까지 올라가나 한번 봐주세요. 저는 속눈썹 연장 안 했고요. 원래 속눈썹이 긴 편인데 지금 뷰러를 굉장히 공들여서 찝었잖아요, 여러분. 기초공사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얘는 좀 자연스럽게 발리면서도 연장이 굉장히 잘 되니까 좋더라고요. 페이크 언더 그려요. 살짝살짝 가볍게 터치해줍니다. 와, 진짜 이쁘다. 대박이야. 다음 생엔 간소미로 태어나야지. <laughs> 그리고 컨실러로 가루 날림으로 인해서 얼룩덜룩해진 부분 깨끗하게 덮어줄게요. 이 간소미의 포인트 중 하나가 맑고 깨끗한 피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좋아. 자, 그리고 볼터치는 생기 있는 컬러를 사용해서 요거는 그냥 생기를 더한다는 느낌으로다가 좀 경계가 생기지 않게 자연스럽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짜잔! 그리고 쉐딩은 좀 연하게 발라줄 건데요. 바를 때도 너무 콧대를 얇게 세운다는 느낌보다는 넓고 동그래 보이는 느낌으로다가 살짝만 터치해줄 거예요. 코도 그냥 동그스름하니 복스러워 보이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소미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줄 입술. 입술은 요렇게 발라줄 거예요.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8번, 17번. 자, 먼저 8번 채뿜템을 가지고 형광기 도는 과수 코랄 컬러로 얼굴에 조명을 on! 근데 이 제품 바르고 나면은 저녁에 좀 입술 각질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오늘은 입꼬리도 그냥 동그랗게, 그냥 모든 게 그냥 동그랗게. 그리고 입술 안쪽에 17번. 입술 안쪽에 남아있는 여분도 닦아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안녕. 우와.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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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대박 사건.
짜잔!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꾸안꾸 대표주자 간소미 메이크업을 함께 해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여러분께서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저 정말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보셨듯이 이번에 구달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잖아요. 구달과 드롭드롭드롭이 함께하는 땡큐 에디션이 각각 3분씩 총 12분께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는 짜잔! 드롭드롭드롭 캠핑 의자를 선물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구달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자세한 사항은 제가 설명란 더보기랑 고정 댓글에도 적어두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굉장한 선물 보내주신 구달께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재미없게 보셨더라도 좋아요 <laughs> 열심히 하라고 한 번만 꾹 눌러주시고요. 다시 볼 생각 없더라도 좋아요. <laughs> 그럼 여러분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하나, 둘, 셋, 빠염! Thank you!